이야, 진짜 집이. 안녕하세요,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이번 탐사 여행지는 재산면 상신 쪽에서 진입하는데요. 어떤 골짜기인지 함께 탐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상신이라 한 마을도 조그마한 마을이네요. 곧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길이 안 좋아지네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임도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도 작은 계곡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요. 아, 물 깨끗하네. 우측에 작은 계곡물이 흐르는데 아주 맑은 계곡물이 흐르네요. 여기도 산이 상당히 높은 곳인 것 같은데요. 아, 딱 길이 아주 수풀이 무성하네요. 차량은 좀 다닌 흔적은 있는데요. 아, 과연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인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참 아주 여기는 승용차로는 오시기는 조금 힘이 들겠고요.
아, 길이 아주 상당히 험한 곳은 험합니다. 이곳에도 KT 전화는 통신이 안 된다고 뜹니다. KT 전화는 안 되는 곳이네요. 아, 진짜 참 무성하네요. 아유, 아주 뭐 주변에 푸들풀이 대단합니다. 대단해. 과연 이런 곳에 안에서도 사람이 살고 있을까요? 아, 참 아주 전기줄은 계속 통신선하고 전기줄은 들어가 있는데 이곳은 KT가 지금 전화통화가 수신이 안 되는 곳입니다. 아, 여기 길도 일부 유실이 됐었나요?
아, 앞에 아주 바위가 대단하네요.
그런데 돌려 나올 수 있을까?
<laughs> 왜 걱정돼?
걱정되네.
돌리는 거야. 안 돌리겠어? 믿으십시오.
넓은 터가 없어요. <laughs> 지금까지.
터가 없어도 차 다 돌리가 나오니까 걱정 마세요. 농사도 짓고 약초 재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이건 뭐? <laughs>
갈수록 더한 것 같아.
밀림지대입니다. 밀림지대.
야, 상당히 불편할 텐데, 진짜.
여기도 밭이 큰 게 하나 있고요. 와, 전봇대가 어디까지 돼 있나요? 여기 바위가 아주 하나 멋있는 게 자연석인가요? 세워놓은 건가요? 아, 이거 세워놓은 거 모양이다.
음.
자연석은 아닌 것 같은데 저기도 하나 있고. 이야, 여기 사람이 살고 있나요?
어이구, 집 있다.
어허, 여기 집이 있네.
응,
와, 사람이 살고 있나?
응. 황토 무슨 담배 창고 같은 것도 있고.
아이고야, 진짜 깊은 골짜기를 들어왔는데요. 이 끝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지금 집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은 살지는 않는 것 같고요. 황토집으로 지어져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토집으로 해서 아주 잘 지은 집이 이렇게 두 채가 있고, 여기 조경도 보니까는 이렇게 좀 심혈을 기울여서 했던 것 같은데요. 무슨 암자를 조성하려고 했던 건가? 아니면은 공부방 뭐 이런 건가요? 여기는 무슨 동방, 서방 뭐 이렇게 해갖고 연못도 이렇게 자그마한 연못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여기가 암자로 사용하지 않았나 싶네요. 지금 현재는 오매 가면 이렇게 관리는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벌들이 보십시오. 요즘 이런 데 오면 조심해야 된답니다. 벌 보십시오. 벌이 아주 엄청 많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십니까? 계신가요? 계십니까? 사람은 지금 집은 비어져 있는 것 같고요. 어디 출타 중인 것 같은데요. 여기 담배 건조장이 참, 이 원형이 그대로 이렇게 살아있는 담배 건조장이 있네요. 이 길이 계속 있나요, 이쪽으로? 이 깊은데 이거 쉽기도 쉽지가 않았을 텐데요. 지금 위쪽으로는 전봇대가 여기서 끝이 났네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전봇대 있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하네요. 여기가 산이 무슨 산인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높네요. 전봇대는 여기까지 들어왔네요. 이쪽으로는 아무나 그래도 남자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야, 여기는 폐가네요. 야, 참 신기하네요.
아주 계곡물이 흘러내리고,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이야, 전봇대가 이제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전선은 끊겼네요. 끊겼고, 아, 여기도 길이 지금 주변 정리를 해놓은 거 보니까, 주인은 있는 것 같은데요. 벌을 이렇게 키우고, 이야, 진짜 집이 완전히 통나무 집이네요. 통나무 흙집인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와, 근데 다 이렇게 이 벌통을 갖다 놔가지고 앞에는 무서워서 가지는 못하고. 예. 아, 안을 한번 볼까요? 이야, 참 나지막하이 흙하고 나무하고 지은 그런 집인데요. 이야, 참 아주 이런 데도 사람이 살았네. 아, 이거야. 여기는 하늘만 보이는 데입니다. 그대로. 전망은 좋을 텐데 앞에 트여 있으면은 나무들이 가려가지고 전망은 없고요. 하늘만 보이는 그런 곳이네요. 옛날에 여기서도 사람이 살았다니 참 신기하네. 자, 벌들아 미안하다. 아저씨 잠깐 좀 구경 좀 할게. 아, 한번 볼까요? 아이고야, 아주 안에는 다 그냥 이렇게 구두리고 뭐고 멧돼지가 와서 다 팠나 본데요. 어허. 아, 여기는 소를 먹이, 아, 여기가 부엌하고, 여기가 부엌이고, 여기가 소를 먹이던 데 같아요. 아, 여기 한번 보십시오. 또 조그만한 문 만들어 놓은 거 보십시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유리로 했어요. 조그맣게 이렇게 막아놨는데. 그 부엌에서 이제 밥이 다 되면, 야, 문 열어라 하고 이렇게 했겠죠. 아이고야. 방도 조그만하고, 완전히 옛날에 화전민들이 살던 그런 형식입니다, 집이. 아, 참. 그래도 그 당시 이렇게 스레트는 옮겨다가 스레트로 지붕 개량은 했고요. 아, 참. 오늘 소중한 것을 또 영상에 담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들깨를 이렇게 많이 심어놨네요. 여기도 오매 가면 농사를 짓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어떠십니까? 아주 옛날에 저희 조상들이 살았던 흔적인데요. 이런 깊은 골짜기도 사람이 살았습니다. 이제 차량 있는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정말 어떻게 살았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지금이야 이렇게 그래 산길이라도 나 있지만은 옛날에 저기 사람이 살 때는 요 산길이 없이 그냥 오솔길이었을 텐데요. 지금 차량으로 올라와도 상당한 좀 거의 약 한 1시간 가까이로 올라온 것 같은데요. 대단합니다. 재산면 상신마을에서 깊은 골짜기까지 올라와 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영상? 오늘 영상 이곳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